자, 1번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제 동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 1번이 어떤 걸 의미하시는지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항상 브로킹을 동일하게 타기 때문에 이렇게 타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몇 번이라 해서 5번의 첫 시간 5번의 평행선을 내려놓을 것이고, 그냥 편의를 위해서 핀셋을 꽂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5번 평행선을 이렇게 타놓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핀셋을 찝어서 그냥 처음에 연습하실 때 정확하게 내가 뭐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핀셋을 찝어놓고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우리가 첫 시간, 오늘은 다시 67.5도의 첫 시간, 67.5도를 칠 것인데, 자, 첫 번째 9번 지점을 중심으로 양쪽에서 9번 지점을 중심으로 양쪽에서 1cm씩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얘를 어떻게? 자, 우리가 이제 67.5도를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67.5도를 정확하게 빗질을 합니다. 빗질을 해서 항상 이 맨 밑에 머리부터 스타트이기 때문에 제가 커트 교육을 하다 보면, 제가 이쪽에서 보여드릴까요 한번? 커트 교육을 하다 보면, 자, 67.5도면 여기가 스타트라는 거죠. 맨 밑에 얘가 스타트인데, 교육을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돼서 맨 밑을 잡는 게 아니라 중간, 얘는 이렇게 빠져나가고 중간부터 잡는 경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잘못 잡으시는 거고요. 자, 내가 67.5도를 칠 건데 이게 67.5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떻게 하느냐. 자, 제가 맨 밑에 거부터 67.5도를 잡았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잡으면 이게 몇 도인지 내가 자, 이게 눈으로 보실 때 67.5도로 보이나요? 아니죠. 67.5도는 한 이 정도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빗을 정확하게 이렇게 90도로 갖다 놓고, 아, 얘가 몇 도가 되는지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서 내가 정확한 각을 잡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빗질 했습니다. 제가 첫 단 빗질하고, 자, 67.5도를 잡았다고 제가 제 생각대로 잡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빗을 이렇게 갖다 대서 얘가 맞나 안 맞나 체크. 내려왔으면 조금 더 올리고 올라갔으면 좀 더 내려서 체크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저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빗 갖다 놓고, 자, 67.5도, 자, 여기 67.5도 요만큼이네요. 잡고 맨 밑에 가이드를 자르지 않는 선에서, 자, 67.5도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빗질에서 67.5도가 맞나 확인. 자, 여기서 선생님들이 머리를 자르실 때 그거 뭐 0.12mm 더 나왔다 들어갔다 큰 의미 없으니까 그거는 그냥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첫 단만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 다음엔 나머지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반을 이렇게 나눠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른쪽으로 자를 때 가야 되기 때문에 편의상 제가 이렇게 핀셋을 꼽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67.5도를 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자, 우리가 지난 시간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같은 센치 같은 센치의 반은 몇 도짜리다? 45도짜리다. 이거는. 자, 이렇게 반을 타주면 얘는 45도에 내가 섹션을 나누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몇 도 칠 거예요? 67.5도 칠 거잖아요. 그러면 자, 45도의 반. 자, 여기입니다. 여기. 얘가 67.5도 라인을 제가 이렇게 나눠 놓은 겁니다. 왜? 내가 67.5도를 칠 거면 67.5도를 이렇게 나눠주시고 45도를 칠 거면 45도를 나눠서 커트를 하기에 좀 더 편하게 보이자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제가 가면 사라져 버렸네요. 자, 요렇게 67.5도를 제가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67.5 빗을 눌 때 67.5도이기 때문에 빗도 정확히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정확하게, 빗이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가끔 보면 빗을 이렇게 사선으로 넣으세요. 사선으로. 사선으로 넣는 게 아니라 빗과 얘와 이게 정확하게 맞아줘야 된다는 거죠. 빗을 정확하게 여기 내가 섹션을 타놓은 대로, 왜? 67.5도를 탔기 때문에 67.5도로 내가 빗을 넣어야 정확한 거죠. 빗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가끔 보면 빗이 이렇게 들어가요. 우리 교육생들이 보면. 이게 아니죠. 정확하게 빗을 여기다 딱 한 번. 그리고 빗질은 될 수 있으면 한 번에 끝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9번 방향 빗 넣어서 빗을 넣었을 때 그냥 이렇게 내려 누르는 게 아니고요. 우리 밥 뜨듯이 그 자리에서 살짝 빗을 들어줍니다. 넣고 살짝 들어서 9번 방향, 자, 67.5도 잘릴 게 안 나오네요. 자, 67.5도, 자, 요거밖에 잘릴 게 없습니다. 첫 번째 단은 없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자, 앞으로 똑같이 67.5도를 나누되 얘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1.5cm면 1.5cm, 1cm면 1cm, 2cm면 2cm 정확하게 이렇게 앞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나가서 어떻게 9번 방향으로 이제는 자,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 제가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제가 좀 불편하긴 하지만 자, 9번 방향으로 정확히 빗질해서, 자, 방향이 맞나 체크 한번 하시고 67.5도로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나요? 조금만 이렇게 제가 다시, 제가 불편해도 보시기 좋게 이렇게 가죠. 다시 똑같이 67.5도를 똑같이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자, 다시 9번 방향, 9번 방향 67.5도 맞나 확인하시고 커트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밑에를 아까 5번 평행선을 내려놨기 때문에 빗질을 전부 다 5번 평행선까지 한다 해도 나오는 건 5번 평행선 위에 것만 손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시, 자, 9번 방향 67.5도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똑같이 67.5도. 자, 제가 이제 자, 5번, 자, 우리가 45도를 잘랐을 땐 5번 지점에 앞쪽은 잘리지 않았습니다. 그죠? 5번 지점에 앞쪽은 잘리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자, 여기 게 잘릴 게 좀 나올 거예요. 자, 어디 보죠? 자, 9번 방향으로 제가 빗질하고, 자, 이건 좀 전에 잘랐나 보네요. 자, 이렇게 잘랐고 다시 앞쪽으로 넘어가서 자, 9번 방향 빗질해서 나오는 거 제거를 하겠습니다. 얘가 5번을 살짝 넘어가는 라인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5번을 넘어가는 라인까지 살짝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전체 빗질하면 여기는 나올 게 없을 겁니다. 자, 나올 게 없죠? 내가 지난 시간에 이게 정확하게 그냥 일자 단발이었으면 조금 더 나오는 게 많이 보였을 텐데, 지난번에도 여기 오버 섹션의 머리를 제가 잘라 놓은 거기 때문에 조금 틀리게 나옵니다. 자, 한쪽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반대쪽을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마찬가지 67.5도로 제가 이렇게 나눠주고요. 자, 이쪽은 이번부터 제가 반대로 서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는 우리 선생님들이 다 아시니까, 다 아시니까 67.5도 방향성만 그냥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67.5도 나온 거 커트.
다시 1cm 앞으로 가시고, 자, 빗 집어넣어서 빗을 한번 67.5도 잘라주시고, 자, 다시 앞으로 나가서 67.5도. 자, 그 전에 위에가 잘라놓은 거라 점점 앞으로 갈수록 나오는 게 많지 않네요. 다시 67.5도. 거의 잘리는 게 없습니다. 조금씩 밖에 왜 지난 시간에 제가 오버 섹션을 잘라 놓은 거라서 그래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그냥 뭔가 지난 시간에 이게 45도를 잘랐던 건데, 67.5도를 자르니까 그전에는 약간 밑에가 그냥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웠는데 지금 밑에가 조금씩 약간 밑에가 약간 이렇게 뭔가 모르지만 약간 볼륨감이 뒤에서 이렇게 생기는 현상이 좀 나오게 되는 거죠. 볼륨감이 약간 이렇게 형성이 되는 라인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 자, 백으로 가서 이제 가발을 새 거를 딱 꺼내놓고 계속 하면 정확하게 나오고 좋은데 그렇지 못함을 이해해 주시고, 자, 마찬가지로 자, 가마 중심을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나눠 주겠습니다. 가마부터 어디까지? 7번까지 나누겠죠. 가마. 가발이라 가마가 여기 있지만 사람이 가마가 여기 있으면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타셔야 됩니다. 가마가 위에 있는 사람도 있고, 그죠? 가마가 밑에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꼭 커트를 밑에 있는 사람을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하면 나중에 얘가 이 방향으로 떨어지려는, 옆쪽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진다고 하는 현상들이 나온단 말이죠. 꼭 그거를 감안하셔서, 자, 얘네는, 자, 이번엔 이쪽으로 해서 얘네는 어떻게 9번 방향 67.5도 쳤으니까 똑같이 67.5도로 치고 봐서 그대로 67.5도 커트. 이쪽, 오른쪽 다 67.5도 커트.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십시오. 67.5도 커트. 자, 그 다음에 이쪽도 9번 방향 67.5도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냥 앞머리까지 같이 전부 다 잡아서 가겠습니다. 다들 아시니까 가마를 기점으로 해서 몇 번까지? 4번 구렛나루까지 어떻게 이렇게 나눠줘라. 이 방향으로. 자, 이 방향으로 쳤는데 제가 7번 방향에서 머리를 커트를 한다 그랬습니다. 7번 방향이 어딜까요? 여기죠, 여기. 여기 7번. 7번 방향에 빗질을 해서 내가 밑에 지금 몇 도로 잘랐어요? 67.5도 잘랐죠? 그러면 똑같이 얘를 67.5도로 내려서 나온 것만 제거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똑같이 가면서 67.5도, 똑같이 67.5도로 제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2cm 위로 올라가서 7번 방향에 내가 서서 67.5도. 자, 얘를 이렇게 90도로 들으면 아무래도 밑에하고 위하고 22.5도가 차이가 지면서 조금 더 부드러운 over section에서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이 형성이 되겠죠. 근데 지금은 67.5도였기 때문에 제가 그냥 67.5도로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단 앞으로 가시고 다시 over section은 항상 7번 방향입니다. 7번 방향으로 빗질을 해서 밑에 가이드 보시고 67.5도 가이드 보시고, 자, 앞머리까지 전부 나오는 대로 7번 방향으로 빗질해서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4번 라인을 쳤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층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엔 여기서 끝이 났기 때문에 5번 지점에서 끝이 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층이 나고 여기는 층이 없는 머리였어요. 근데 지금은 층이 이렇게 여기 5번과 4번의 지점까지, 제가 4번까지 한번 빼보겠습니다. 4번이 여기니까 5번부터 4번의 지점까지 이렇게 머리가 층이 형성이 되는 라인이 나오는 거죠. 자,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다시 반대쪽으로 와서 가마부터 어디까지? 4번 구렛나루까지 이렇게 형태를, 자, 이렇게 해야 잘 보이나요? 구렛나루까지 형태를 이렇게 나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형태를 가지고 몇 번? 7번 방향. 제가 7번에 지금 쓰면 이쪽에 서야 되는데, 명치를 이쪽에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보이질 않으니까 제가 그냥 조금 좀 자세가 불편하더라도 여기서 지금, 자, 몇 도라 그랬어요? 제가 7번에 빗질을 하되, 자, 여기 있네요. 7번에 빗질하되 어떻게 쓰라 그랬습니까? 제가 7번에 빗질, 여기 7번으로 빗질해서 밑에 가이드 빠지는 거 보시고, 자, 볼게요. 자, 67.5도로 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7번 방향으로 빗질을 해서 밑에 가이드 보시고 잘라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죠? 7번 방향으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얘는 안 잘린다는 얘기예요. 밑에는 안 잘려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똑같이 2cm 정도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느 방향? 7번. 정확히 빗질해서 한 번에 빗질해 주시고 7번 방향으로 빗질. 자, 제가 이쪽에서 커트를 할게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똑같이 올라가시고 7번으로 7번 방향 빗질해서 나오는 거 제거. 자, 나오는 거 제거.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제가 잘리는 이 부분은 어떻게 돼요? 자, 5번이 여긴데 5번의 앞쪽에서 이렇게 잘리잖아요. 그죠? 얘가 잘리는 게 5번의 앞쪽 라인이 잘리기 때문에 여기서 층이 이렇게, 자, 여기 5번과 4번의 지점의 층이 조금 더 나게 되는 거죠. 자, 앞머리까지 올 수 있는 것까지 전부 다 7번 방향으로 빗질해서 나오는 거 제거하겠습니다. 자, 일단 6번 평행선, 아니, 5번 평행선에 67.5도의 결과물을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5번 평행선 45도가 빠졌기 때문에 연결은 이렇게 쭉 4번까지죠. 4번 지점까지니까 4번까지 이렇게 쭉 A라인으로 연결은 됐지만 결과는 45도가 5번 평행선에 빠졌기 때문에 약간 묵직한 그런 약간 22.5도의 흐름 정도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빗질하니까 또 여기만 층이 생겼습니다. 어디부터? 5번부터 4번. 그 전에 5번에 딱 끝났기 때문에 이번엔 앞쪽에 4번까지 요 부분에서 층이 조금 더 지난 시간보다 많아졌다라는 거죠. 자, 드라이를 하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커트는 내가 머리를 커트를 해놓고 항상 드라이를 해보셔야 돼요. 드라이를 해봐야 내가 잘 잘랐는지 못 잘랐는지, 그리고 어디 드라이 하기 전에 막 무겁다 그래서 막 무서워하지 마시고 일단 드라이를 전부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는 게 낫습니다. 드라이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5번 평행선을 내려놓은 67.5도의 커트 제가 드라이한 결과물입니다. 이제 아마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번에 시간에는 우리가 45도를 잘랐기 때문에 45도는 9번과 5번이 만나는 스파니엘 형태의 느낌이 나오는 거고, 67.5도는 9번과 4번이 만나는 연결이기 때문에 자, 이 라인에 이렇게 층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다 떨어졌을 때 이런 층이 자연스럽게 조금 더 어디에 5번까지 아닌 앞쪽까지 밀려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5번 평행선 45도를 내렸고 67.5도를 커트를 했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볼륨감은 살짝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over section에 무슨 뭐 코너를 제거한다든지 아니면 미들부터 층을 조금 더 내서 가볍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다 생략을 하고 아주 기본부터 가는 거니까, 자, 옆에서 요 라인의 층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더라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뒤에 머리를 보면 <clears throat> 5번 평행선에 45도가 0으로 내려져 있고 거기서 살짝 이렇게 볼륨감이 형태가 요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마찬가지. 자, 이렇게, 그죠? 여기 형태에 약간 부드러움만 생기는 겁니다. 부드러움만. 자, 커트는 67.5도 이렇게, 자, 뒤에도 요런 느낌, 사이드도 요런 느낌. 자, 그러면 자, 여기 놔두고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제가 했던 45도, 그죠? 자, 여기 3번, 3번이라고 써있죠? 그럼 뭐예요? 7번 평행선의 45도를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커트입니다. 자, 그거와 지금 이렇게 보면, 자, 얘는 결과물이 45도, 7번 평행선에서 45도를 쳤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이 이런 형태의 볼륨이 나온 건데, 얘는 6번 평행선에, 5번 평행선에 67.5도를 쳤는데도 이렇게 뭐예요? 부드러움만 형성이 되고 볼륨의 느낌은 없더라는 거죠. 45도보다 67.5도면 더 높게 쳤는데 왜 얘는 볼륨이 없느냐? 당연하죠. 밑에 빠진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이 형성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얘는 이렇게 묵직해요, 여기가. 그죠? 5번까지 여기를 만났고, 얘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묵직한 느낌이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거죠. 묵직하게. 근데 얘는 묵직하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가 가볍다라는 거죠. 두 가지의 차이점은 요거라는 거예요. 9번과 5번이 만나는 A라인 형태라는 거와, 얘는 9번과 4번, 그죠? 오늘 거는 9번과 4번이 만나서 조금 더 앞에까지 A라인형 스파니엘의 형태가 밀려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사이드가 지금보단 얘가 훨씬 부드럽더라 라는 걸 제가 이렇게 가발을 보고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거하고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아, 저런 느낌이구나, 이런 거를 알아야만이 조금 더 내가 형태를 만들어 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우리 시청 잘 하셨으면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엄지도 좀 눌러주시고, 알죠? 수고들 하셨습니다.